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오늘부터 삼 일간 진행하는 블록체인 위크 인 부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BWB 행사가 진행됩니다. 자, 작년에 비해 엄청난 인파가 몰려일 것으로 예상되는 이 행사, 솔직히 광고도 아니니까 편하게 말할게요. 작년에는 저도 정장을 입고 갔을 정도로 무거운 분위기의 전시회이자 컨퍼런스였는데요. 그 당시에 이미 해외 NFT scene들은 어땠는지 아시나요? 작년에 부스를 진행했던 한 프로젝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부스와 해외 부스를 모두 진행해봤는데 우리나라는 정장쟁이들이 왔었고 외국은 코스프레를 하고 즐기러 온 사람들이 많았다. 얼마나 우리나라 블록체인 시장이 보수적인지 그리고 발전이 어려운지 느낄 수 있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작년과 다르게 이번에는 쌈디, 그레이, 효린, 이하이, 최예나, 에버글로우 등 유명한 가수분들이 콘서트까지 참여하신다고 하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유명 작가분들의 작품을 엔에프티로 발매하여 예술품 경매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목요일 네 시부터 금요일과 토요일은 열한 시와 세 시 두 타임으로 진행하는데 출품 작가 중 희망 작가와 토크 콘서트도 진행하고 작품 인계 및 금액 지불 방법 역시 협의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작가 하니까 NFT scene에 유명한 국내 작가님들 중 떠오르시는 한 분이 있죠. 바로 집시 작가님인데요. 제가 올 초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화이트리스트 서른 개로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이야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고공행진을 하면서 불을 뿜으며 성장하고 있던 국내 NFT scene에 기름을 크게 끼얹었던 슈퍼노말 프로젝트였습니다. 집시 작가님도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될 것 같고요. 또한 선미아클럽의 핑거랩스도 참여기업으로 부스까지 운영하고 메타버스투의 더 퓨처 컴퍼니, 최근 엔에프티에 관심을 갖는 서울랜드, 테디베어 등 다양한 NFT 회사들이 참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목요일 저녁 여섯 시에 올릴 예정인데 영상이 올라왔을 때쯤은 첫날의 분위기가 어땠는지 나오겠죠? 그리고 오늘 낮에는 위메이드 씨이오인 장현국 대표님과 뽀글이로 통하는 코인판 최고의 부자 에프티엑스 거래소와 알라메다 리서치를 창립한 샘 뱅크먼, 그리고 코인러라면 모르면 안 되는 바이낸스 거래소의 창펑자오, 트론의 저스틴 선 등, 아 이거 안전한 컨퍼런스가 맞겠죠? 어쨌든 저도 내일 아마 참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실시간 방송을 켤 예정이지만 금요일 낮이다 보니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참여하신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부스도 방문해보고 너무 참여하고 싶었지만 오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오후 몇 시간 동안 카메라를 들고 다닐 예정이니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생방송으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작년 이 행사는 코백남의 시작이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구독자 삼백 명일 때 방문해서는 좋은 소식을 들고 가겠다 약속하고 여기서 사이버 드래곤이라는 피투이를 알게 돼서 영상을 바로 그날 새벽 네 시에 만들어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 하나로 많은 분들이 피투이와 엔에프티에 입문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드의 끝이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많고요. 이거 뭐 사드는 제 꼬리표처럼 계속 붙어 다닐 것 같고, 이번에도 과연 제가 어떤 소식을 들고 올라갈지 만약 제가 이번에도 급하게 새벽 네 시에 영상을 올린다면 그것의 진입은 진지하게, 정말 진지하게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일 년 전에 갔던 행사에 다시 한번 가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었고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일 년 동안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도 좋은 소식을 들고 가기 위해 열심히 뛰어다녀보고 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